오늘은 트로트계의 스타 정동원 님이 화제를 모으고 있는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정동원 님은 독특한 연주 스타일과 매력적인 목소리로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엠비씨의 설특집 프로그램에서 그의 출연 소식이 알려지면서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정동원 님의 퍼포먼스 스타일은 전문성과 풍부한 경험을 지닌 아티스트답게 심사위원들과 자연스러운 상호작용을 보여줍니다. 엠씨 김성주는 정동원 님의 등장이 티비조선 시청자들을 만족시킬 것으로 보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조명이 가라앉고 관객들의 열광적인 박수와 정동원 님에 대한 집중이 공간을 마법같이 만들었습니다. 티비조선은 정동원 님을 미스트롯 삼에 출연시키기 위해 상당한 금액을 투자했다고 관계자들이 전했습니다. 이것은 그를 연예계에서 가장 높은 봉급을 받는 연예인 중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이 정보가 확인되면서 정동원님은 업계에서 그의 가치와 영향력을 인정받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엠씨 김성주는 정동원님의 출연료가 그의 현재 역량과 영향력을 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동원님의 컴백은 미스트롯 삼뿐만 아니라 팬들과 연예계에서도 특별한 관심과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의 미스트로트 삼 출연은 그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될 뿐만 아니라 한국 연예계의 큰 사건이 되었습니다. 정동원님이 이렇게 높은 출연료를 받고 출연하게 된 것은 시청자들에게 그의 매력과 영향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그가 큰 성공을 거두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연예계에서 최고 연봉자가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진 후 정동원님의 연주 실력은 물론 상호작용에 대한 중요성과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의 개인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업계의 다른 예술가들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었습니다. 정동원님은 트로트 음악의 섬세한 표현으로 용기와 끼를 증명하며 많은 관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무대에서의 그의 자신감과 빛은 매력적인 공간을 만드는 데 기여했고 관객들의 마음에 깊은 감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정동원님은 예능계에서 새로운 지위와 입지를 굳건히 다져 대중들의 이목이 집중될 전망입니다.